진초 영묘 사향단. 자, 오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증서가 있고요. 어, 품질 보증서에는 뭐라고 써있냐. 진초 영묘 사향단은 아프리카 고원지대 대형묘의 수컷과 암컷의 향선망에 있는 분비물을 건조시켜 만들었습니다. 맛은 쓰고 성질은 따뜻하며 독이 없는 시베톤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진초 영묘 사향단에서 사용하는 원재료 영묘 사향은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동식물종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을 인증받았습니다. 진초 영묘 사향단은 한국식품의약, 어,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검사가 완료되어 정식 수입된 아프리카 영묘 사향을 사용합니다. 해서 이렇게 품질 보증서가 있고요. 오늘부터 또 이렇게 제가 하나 먹겠습니다. 변화된 모습을 제가 이제 차츰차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렇게 마개가 있고, 이렇게 마개를 열면 이렇게 한지 이렇게 쌓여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해서 꺼내면 이렇게 한지 안에 있고 한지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먹고 변화된 느낌, 어, 제가 지금 이명이 심해서 어, 이 지금 진초 영묘 사향단을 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바뀌는지 매일매일, 매일은 아니더라도 뭐 하루, 하루 이틀 뭐, 어, 매일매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으면서 변화된 모습을 어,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